묘한 기류가 흐르는 두 남녀, 그리고 먼저 용기를 낸 여자의 애정 표현이 시작됩니다.
뭐야? 뭐 하는 거야?
그런데
왜? 싫어?
남자의 반응이 뭔가 이상합니다.
왜 이래?
이어서
나 지금이라도 도망가면 갈 수 있어.
알 수 없는 대화가
그래도 안 믿겨?
내가 잡으면 바로 잡히니까.
아니야.
오가기 시작하죠.
우리 처음 만났을 때부터 나 봤잖아.
그녀의 진짜 목적은
아니야?
등 뒤에 있는 식칼이었습니다.
나도 좋아해. 좋아서 그래.
그렇게 그녀가 놓은 덫에 속절없이 걸려버리죠. 과연 이들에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KBS 드라마 스페셜 얼룩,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어느 한 반지하 빌라, 그리고 그곳에선 한 남자의 꿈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하라고 좀! 빡치게 하지 말고.
허나
아, 진짜.
그의 꿈 뒤에는 항상 가난이라는 그림자가 발목을 잡고 있었죠. 그리고 그 서러움은
저 다음 학기에 쾰른 유학 신청하려고 합니다. 교수님께서 추천서 써주실 수 있는지.
자격은?
학교에서도 계속됩니다.
아, 네. 학점 다 마쳤습니다. 필요한 서류는 다음 학기에.
아니, 본인 능력이 되냐고.
돈은커녕 연습할 시간조차 없는 그에게 피아노 실력을 키우는 것은
저는 최선을 다...
아니지, 아니야. 그러면 최선을 다해서 지금 상태라는 거잖아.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동기들이 비싼 사레슨 받을 때 나는 투잡, 쓰리잡을 뜨면서 학점을 채웠다. 최선을 다한 그게 재능이고 자격이다. 뭐 그런 자신감인 건가?
그 누구보다 간절했던 그의 노력은
이거는 무상지원 같은 게 아니야. 착각하지 말란 소리야. 약함이 곧 선함이 아니듯 가난이 재능도 아니잖아.
꿈 앞에서는 그저 무용지물이었죠.
본인이 확실한 투자 상품이라는 걸 증명해. 추천서는 그때 다시 얘기하지.
그런 그에게
지훈이 형! 중앙 파티 같이 가요? 아, 가요 좀.
남들이 누리는 대학생활이라는 건
미안, 약속 있어서.
아,
그저 사치일 뿐이었습니다.
에이, 복학생들끼리 좀 친해지고 싶었는데 한 번이 어렵네.
안 간대지? 아싸라니까. 오빠가 왜 챙겨?
아유, 불쌍하잖아.
그리고 그날 저녁,
형! 3차 가야지.
나 진짜 더 마시면 죽어 진짜.
진짜 그냥 죽어. 네, 사장님 다 도착했습니다.
얼마야? 야, 왜 이렇게 세게?
갑과 을의 관계로 또 한 번 마주하게 됩니다.
아까 그 약속이 이거였구나. 어? 내가 이래서 형을 좋아해. 열심히 살잖아. 어?
인사불성이 된 동기의 집에는 자신이 그토록 바라던 고급 피아노가 놓여 있었죠. 이 불공평한 격차 앞에서 지훈은 한없이 초라해져만 갔습니다. 다음날
이따구 이년아 실비 처먹으라고 뒤밀어 다니잖아. 저거는 누가 처먹으라냐? 너나 처먹어라.
어제 그 집에서 지갑을 떨어뜨리고 왔다는 사실을 깨달은 지훈은 곧바로 연준에게 전화를 거는데,
아씨, 누구야?
아, 나 공지훈인데.
누구? 누구라고?
나 공지훈이라고.
아, 지훈이 형. 내 번호 어떻게 알았어요?
어제 대리운전.
근데 난 벌써 서울 왔는데? 개강해야 가지. 아, 그럼 그냥 비번 알려줄 테니까 지갑 찾아가요. 아무 딴 거 훔쳐갈 거 아니죠? <laughs> 농담, 농담.
그렇게 지갑을 찾은 지훈의 눈에 어제 봤던 피아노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고급 피아노의 선율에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만큼은 마치 꿈을 이룬 것만 같은 기분이었죠. 그리고 다음 날
좆됐다.
한순간의 일탈을 뒤로한 채 다시 현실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그의 손은 더 이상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몸은 다시 연준의 집 앞에 와 있었죠.
본인이 확실한 투자 상품이라는 걸 증명해. 추천서는 그때 다시 얘기하지.
근데 난 벌써 서울 왔는데 개강해야 가지.
그렇게 다시 한번 꿈을 위한 부정을, 아니, 꿈을 빌미로 한 그의 기생충 생활이 시작됩니다.
그렇게 행복한 나날이 계속되던 어느 날 누군가 문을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장현준! 장현준 개새끼야! 너 피아노 소리 다 들었어. 빨리 문 안 열어! 감히 네가 날 깠다고? 네가? 진짜. 울리는 거 맞지?
이대로 가다간
야, 전화 받아.
모든 게 들통나버리는 상황.
받으라고! 진짜 너 못된 거
아니, 시영아, 잠깐만, 시영아, 잠깐만.
아니야? 어?
연준이는 서울 갔어. 나는 저번에 대리운전 기억나지? 그때 지갑을 두고 가서 잠깐 찾으러 온 건데.
됐고! 그래서 그 새끼 언제 오는데요?
개강하고 온다던데.
개강하고? 개새끼.
그렇게
화장실 여기.
술을 잔뜩 마시고 온 그녀 덕분에 무사히 위기를 넘기게 됩니다. 그런데
에?
괜찮아?
이거 뭐야?
만취 상태였던 그녀의 정신이
어? 뭐가? 칫솔이잖아.
그치, 칫솔이지. 근데 왜 젖어 있어?
점점 돌아오기 시작하죠.
게다가 웬 싸구려? 그 새끼 이런 거 안 쓰는데.
글쎄, 젖었나? 아니, 아닌데.
이어서
이 옷, 이거 오빠 거야?
어? 그럼 이거 내 거지. 내 옷이야.
이게 얼마짜린 줄이나 알아? 어떻게 오빠가 이런 걸 사? 잠깐, 아까 뭐랬지?
훔쳐 입은 옷을 비롯한
여기 왜 왔다고?
뭐 좀 가지러 잠깐. 나도 이제 가야지. 가자, 시영아.
아, 잠깐만.
그의 모든 위선이
지금 주인도 없는 집에서 씻고 옷까지 훔쳐입고 설마 여기서 사는 거야?
들통나버리고 맙니다.
아니, 실은 연준이도 알아. 연준이가 괜찮다 그래서.
그럼 물어보면 되겠네.
시영아.
와, 이거 완전 미친놈이었네.
그의 인생은
잠깐만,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
내놔! 너는 바로 신고야. 깜빵 간다고.
파국으로 치닫고 있었죠.
이거 완전 미친놈 아니야?
안 돼. 안 돼.
아우, 어딜 잡아!
시영아, 제발. 시영아, 제발.
이게 미쳤나?
그렇게 다음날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지훈이 내린 결정은
지금 나 일단 출근해야 돼.
감금이었습니다.
빠지려고 했는데 오늘 재고 정리하는 날이라서 꼭 오라고. 진짜 미안해. 일단 다녀올게. 너 이대로 나가면 바로 신고할 텐데 안 돼. 그거 절대 안 돼.
그렇게 그는
다녀와서 다시 얘기해보자. 알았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그가 저지른 끔찍한 일을 마주하고 말죠. 그렇게
깼어? 여기 좀 닦느라고. 괜찮아, 너도 사람인데. 내가 이 생각까지 못했네.
보면 볼수록 소름이 돋는 그가
내 입장이 그렇잖아. 나는 진짜 나쁜 생각한 것도 아니고 누구한테 피해준 것도 아닌데 네가 나가서 신고하는 순간 내 인생 끝이잖아.
그녀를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아니야, 안 해.
이에 잘못됨을 직감한 그녀는
오빠가 뭘 훔친 것도 아니고 잘못한 거 없더라고. 신고 안 할게. 진짜 안 해. 어?
지훈의 비위를
내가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거 이해하는 거야?
그럼 다 이해한다니까? 그냥 다 없었던 걸로 할게. 어?
맞춰주기 시작하죠.
나 엄마가 기다려. 어제도 안 들어가고 오늘도 밤까지 안 들어가면 지금쯤 실종신고 했을지도 몰라.
허나
그럼 금방 찾을 거고.
거짓말.
그는 더 이상
너 자취하잖아.
그녀가 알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아싸라도 듣는 귀는 있어.
이어서
난 그냥
마음속에 자리하고 있던 울분을 토해내기 시작하죠.
피아노만 좀 치려고 했어. 장현준 그 새끼는 저 비싼, 난 만져보지도 못한 저 피아노를 장식품으로 갖고 있었다고. 근데 피아노는 치라고 있는 거고 난 연습을 해야 되고 연습을 해야 유학을 가잖아. 어? 너 같은 애들이야. 엄마 나 유학 보내줘 한마디면 되겠지만 난 아니야. 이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학교에서 보내주는 유학밖에 없다고. 근데 그거 하려면 연습을 해야 되잖아. 어디서 해? 몇십짜리 외부 연습실 꿈도 못 꿔. 학교 연습실 겨우 빌리고 동네 피아노 학원에서 조율도 안 된 싸구려로 난 그렇게 버텼다고. 근데 기회잖아. 이번 방학이 철저하게 연습해서 내 실력 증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근데 왜 네가 와? 남자한테 까인 게 뭐 자랑이라고 여기까지 기어서 내 인생을 조지냐고. 왜?
다음 날
먹어. 왜? 이번에 똥 쌀까 봐? 까짓 거 닦으면 그만이지.
이제는 더 이상
켜두고 갈게. TV 보고 있어. 빨리 올게. 알았지?
그의 손바닥을
내가 묻잖아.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나도 쳐보면 안 돼?
가쁜 피아노를 치고 싶다는 시영의 말에
오랜만에 치고 싶은데 나도 연습해야 하잖아.
미안한 감정이 남아있던 지훈은 그녀의 제안을 들어줍니다.
그리고 인트로에서 봤던 애정 표현을, 아니, 그간 세워두었던 살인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시작하죠.
뭐야?
그때
아, 엄마!
이 집의 진짜 주인이
한국 들어왔다니까.
도착합니다.
아, 왔다고요, 아줌마. 뭐라는 거야? 어딘데 이렇게 시끄러워? 아, 크게 말하라고 좀. 뭐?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에? 나 카드 쓰면 얼마나 쓴다고 분실신고를 해. 내가 얼마나 족당했는 줄 알아? 아, 몰라. 나 지금 제대로 해받았어. 나 서울 안 가. 도움이나 보내줘. 나 먹을 거 없다고. 아, 그럼 엄마 귀한 아들 썩은 거 먹고 죽을까? 죽어? 아, 그럼 카드 풀어달라고. 그럼 서울 가면 카드 풀어주는 거다. 술 맛있게 드시고. 응.
과연 한 집에 살고 있는 세 사람의 이야기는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요? 드라마 얼룩, 신인들의 등용문이라고도 불리는 KBS 드라마 스페셜 2022에 수록된 작품인데요. 남의 집에서 몰래 피아노 연습을 하던 음대생이 예기치 못한 손님과 맞닥뜨리며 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치닫는 심리욕망 스릴러물입니다. 배우들의 긴장감 있는 감정선과 미세한 표정 변화, 그리고 그걸 예리하게 포착해내는 연출력이 특히나 매력적이었고요. 누구나 마음속 깊은 곳에 간직한 결핍과 욕망이 인생의 방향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그 어두운 이면을 따라가며 너무나도 몰입하게 만든 작품이었습니다. 러닝타임 1시간 남짓으로 보시기에 부담없이 즐기실 수 있는 드라마 얼룩은 KBS 홈페이지, 웨이브 또는 KBS 드라마 클래식에서 보실 수 있다는 말씀 전해드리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핵심쟁이 숏무비였습니다.
들을래?
구독과 알림 설정을
이거 누구 노래야?
숏뭅.